안녕하세요, 승업입니다. 오늘은 씽크웨이에서 새롭게 출시한 full 알루미늄 유무선 키보드 토체스 오공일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unboxing부터 해볼게요. 오, 이렇게 패키지 내부에는 가방이 들어있습니다. 이번에는 패키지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인데요. 구성품 하나하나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성품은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keycap and 스위치 puller와 여분 스위치 두 알, 한글로 된 설명서, 그리고 이렇게 항공 케이블이 들어있었습니다. 오, 이런 코일형의 항공 케이블은 완전히 custom 키보드 감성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지금 이 토체스 오공일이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 이런 케이블을 챙겨줬다는 거는 custom 키보드 감수성으로 만든 제품이다라는 거를 어필하는 걸까요? 케이블 색상이 싱크웨이의 아이덴티티인 옐로우 컬러인데 괜찮게 잘 어울리네요. 토체스 오공일의 가격은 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제품 컬러는 Calming 베이지와 Soy Milk 두 가지 컬러로 출시되었고, 스위치는 저소음 linear 피치 소다축과 비선 토이 linear 스위치로 출시되었습니다. 이 두 가지 스위치는 싱크웨이의 full 배열 키보드 토체프 삼공일에 들어가 있던 스위치죠. 그때도 참 괜찮은 느낌이었는데 이번에 full 알루미늄 키보드인 토체스 오공일에는 어떤 느낌을 내어줄지 기대가 됩니다. 키보드의 레이아웃은 칠십오 퍼센트 배열로 구성되어 있고 키캡의 폰트는 씽크웨이 특유의 세련되고 심플한 느낌이네요. 우측 상단에는 이런 포인트도 들어갔고요. 앞부분에는 이런 식의 가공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Creative Thinking. 디자인 느낌이 굉장히 깔끔하고 심플합니다. 키캡은 cherry profile 높이를 가지고 있고요. 이쪽에는 케이블 포트가 있고 키보드를 뒤집어 보면 이야, 멋진데요? 씽크웨이. 오, 색상 배합이 끝내주는 것 같아요. 이게 알루미늄 재질인데 여기는 아노다이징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 여기는 전기영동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제품을 만질 때 느낌이 굉장히 부드럽고 고급집니다. 이 끝에는 리무브하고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데 유무선 모드를 바꿔주는 toggle 스위치네요. 깔끔하게 스티커를 떼가지고 이런 식으로 쓰는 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toggle 스위치에는 유격이 살짝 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제품 하판의 이쪽 부분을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블럭이 나눠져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이게 그냥 장식이 아니고 유에스비 리시버가 들어있는 dongle 수납함이었습니다. 오, 그런데 저는 요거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새는 여기에 자석으로 이렇게 딱 붙어가지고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요 리시버 수납함이 뚝 하고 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방식은 이렇게 자석으로도 붙지만 안쪽으로 수납이 되기 때문에 제품을 이렇게 거꾸로 놓는다고 해서 떨어질 일도 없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뭔가 디자인 포인트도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다른 색상인 Soy Milk 컬러 같은 경우는 포인트 컬러가 골드입니다. 밝은 화이트 컬러에 골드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 컬러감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토체스 오공일은 굉장히 편한 방식인 via key mapping을 지원합니다. JSON 파일을 이용해서 웹을 통해 편리하게 키 세팅이 가능하고요. 육천 밀리암페어시 배터리가 탑재되어 엘이디 없이 최대 삼백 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 특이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나사 분리 없이 볼 catch 방식으로 상판을 드러내줄 수가 있다는 점인데요. 이번에 싱크웨이가 작정하고 커스텀 키보드다운 커스텀 키보드를 제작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탄성이 있는 리프 스프링 결합 구조로 제작이 되었고, 흡음재를 이렇게 치워주면은 군더더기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설계가 들어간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은 흡음재에 가려져 있던 부분인데 가려진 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신경을 썼어요. 그리고 지금 이 부분은 자석으로 기판과 결합되는 부분인데 기판에 있는 이 부분과 찰칵하고 결합이 되는 그런 구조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번거롭게 선을 연결하고 그럴 필요 없이 이렇게 보강을 바로 올려서 결합을 해줄 수 있어요. 보강판에 이런 식으로 결합이 되는 리프 스프링 구조는 웬만한 커스텀 키보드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구조잖아요. 정말 싱크웨이에서 우리도 이런 기술력이 있다라고 자랑하듯이 제품을 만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재결합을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여기 있는 toggle 스위치와 이 안쪽에 있는 기판 스위치를 이렇게 아다리를 잘 맞춰서 장착해야 된다는 점을 잘 체크해 주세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이 볼 캐치 구조는 현재로서는 그렇게 필요한 기능은 아니잖아요. 필요 없는 기능을 괜히 넣은 건 아닐 테고, 아무래도 좀 싱크웨이가 새로운 파츠들, 그러니까 튜닝 파츠들을 조금씩 조금씩 출시하는 그런 그림이 되지 않을까 제가 예상을 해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런 키캡 색상이랑 하우징 색상 매칭에 대해서 좀 진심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요거를 이렇게 빼가지고 꺼내놓고 여기에 있는 것도 이렇게 빼가지고 이거를 그냥 차라리 이렇게 바꿔 끼는 뭐 그런 파츠가 나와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 괜찮은데요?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다른 새로운 색상이라던가 아니면은 이게 아니라 아노다이징 질감으로 아예 나와가지고 또 다른 느낌을 볼 수 있는 그런 방식도 조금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제 오리지널 컬러로 돌아와서 제품 타건 테스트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씽크웨이 토체스 오공일은 flex 커팅이 들어간 폴리카보네이트 재질의 피씨 보강판을 채용해서 부드럽고 풍성한 키감을 내어줍니다. 거기에 흡음재가 꽉꽉 들어차서 통울림을 확실하게 잡아줬습니다. 키캡은 염료승화 방식으로 제작된 피비티 재질에 굉장히 두꺼운 두께를 갖고 있습니다. 가장 두꺼운 부분이 일 점 팔 밀리미터가 나오네요. 이거는 정말 엄청 많이 두꺼운 거거든요. 그리고 풀 알루미늄 하우징이라 무게도 어느 정도 나갑니다. 일 점 팔구 킬로그램 정도가 나가네요. 가장 먼저 타건해본 비선 토이 리니어 스위치는 또각또각 바닥을 치는 시원하면서 꽉 찬 느낌이 드는 스위치입니다. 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스위치 상부를 꺼내주고요. 스템을 확인해보면은 구리스 타입의 윤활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발라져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쫄깃한 키감을 위해 어느 정도 길이가 있는 길다란 롱 스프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토체스 삼공일과의 조합은 정돈된 느낌의 크리미하면서 옹골찬 타건감을 내어주는데 이게 참 맛깔나는 느낌이 듭니다. 타건을 해보면 하우징의 느낌도 느낄 수 있는데 좀 부드럽지만 낭창낭창 거리지 않는 어느 정도 탄탄한 리프 스프링 결합 구조의 키감을 느낄 수 있고요. 뭔가 톡톡 튀면서도 내부가 꽉 찬 그런 풍성한 느낌이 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키압은 적당히 쫄깃한 편이고 강한 느낌보다는 적당한 편에 가깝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소음 리니어 스위치인 피치소다 스위치는 굉장히 포근한 느낌을 가진 스위치입니다. 내부 구조를 살펴보면 이렇게 윤활제가 골고루 발라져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스프링은 굉장히 짧은 숏프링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정하고 정갈한 맛을 내기 위해 이런 스프링을 사용한 것 같고요. 노란 스템의 아랫부분이 이렇게 파여져 있잖아요. 이 부분이 쿠션 역할을 해서 소음을 줄여주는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정말이지 부드럽고 포근하면서 깃털 같은 느낌의 타건감을 느낄 수 있고요. 키압은 일반적인데 적당히 좀 부드러운 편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알루미늄 하우징의 이런 저소음 스위치는 좀 어울리지 않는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만 가만히 타건을 하면서 곱씹어 보니까 또 나름대로의 재미가 있는 느낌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리프 스프링 구조의 부드러운 키감이 나오는 하우징이기 때문에 저소음 스위치도 괜찮게 어울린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토체스 오공일을 처음 기획할 때부터 출시까지 함께한 웨이코스 기획팀장님과 좋은 기회로 인터뷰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어떤 생각과 의도로 이 제품이 기획되었는지 직접 한번 들어보세요.
이거를 기획하게 된 이유는 저희가 지금 시점에서 어디까지 보여줄 수 있는가를 보여주기 위한 그런 제품으로 만들었던 것 같아요.
음,
기본적으로는 하고 싶으니까 했다에 가까운 제품인 거죠.
아,
우리는 여기까지 할 수 있다를 먼저 보여주고 싶어서 우리의 방향을 보여주기 위한 그런 모델인 것 같아요.
네.
타이핑이 나아지기 위해서 그동안 이제 수많은 이제 커스텀 업체들이나 아니면 동호회들이 개발한 여러 방식들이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키보드를 타이핑하는 데 있어서 더 나은 타건감을 위한 기술들을 일단 다 모은 데 가까워요, 사실은.
네. 음.
내부 구조 같은 경우는 어, 기본적으로 리프 스프링과 그 흔히 폼떡이라고 하죠.
예.
일단 샌드위치 흡음재랑 복합 소재 흡음재를 쓰는 게 최근 트렌드다 보니까 포론하고 아이엑스피 시트라던가 그 다음에 피이티 시트나 이런 다양한 소재들을 복합적으로 샌딩을 하고 리프 스프링을, 그렇죠.
네. 음. 네. 리프 스프링. 예.
일단 뭐 쇼바나 이런 <laughs> 거랑 비슷한 개념이겠죠. 최대한 통울림과 반발력의 어떤 재미를 줄 수 있는 현재까지 나왔던 그런 구조들을 다 모아서 넣었다고 볼 수 있어요. 어, 두 스위치 모두 기존에 그 토체스 삼공일에 일단 개발해서 먼저 썼던 제품이긴 한데, 사실 이거를 그 사출 하우징에만 쓰고 끝내기는 좀 아까워서 에스 오공일에도 일단 투입을 하게 됐어요.
네.
외부 소재와 그 다음에 이제 스프링 압력, 스프링 길이, 트래블 길이까지 제가 기획을 해서 별도로 제작을 한 제품이고요. 기본적으로 어, 작동 압력은 오십 그램 포스긴 한데 오십 그램 포스 정도면은 사실 재미를 느끼기에는 적당한 압력이라고 생각을 했고, 시작압은 어차피 삼십오 그램 포스밖에 안 돼요. 그리고 바닥압은 오십 그램 포스가 되고, 그럼 사실 이 변화하는 그래프 자체가 되게 급격하게 올라가게 되거든요.
음. 네.
이 과정에서 이제 사용자는 어떤 압력의 변화에 따라서 사람이 재미를 느낄 수 있게 되고, 압력을 느끼는 과정에 있어서의 어떤 그 부드러움, 이걸 위해서 이제 소재나 윤활이 필요한 건데, 스프링에 윤활이 들어가는 이유도 사실 거기에 다 들어가 있고요.
음.
스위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가는 데는 사실 사 밀리미터밖에 안 돼요. 총 트래블이 삼 점 오 밀리미터니까.
네.
근데 이 짧은 구간 안에 사람들이 얼마나 재미를 느낄 수 있느냐를 줘야 되는 게 이제 우리 사명인 거거든요.
음. 네. 오.
그래야 재미가 있어지는 거니까.
<laughs> 예.
저희가 쓰는 피치소다 같은 경우는 실리콘 댐퍼를 안 쓰는 스위치고요.
음.
이유는 답답해서 <laughs> 네, 실리콘 댐퍼를 사용하지 않는 사출 구조를 가지고 네, 소음을 흡수하는 그런 스위치가 되겠습니다.
아, 맞아요. 네.
조금이라도 나은 타건감을 위해서 저는 이거를 선택을 한 거죠.
네.
일단 에스 오공일 같은 경우는 디자인부터 설계까지 다 일단 저희가 진행을 하다 보니까 하고 싶은 대로, <laughs> 아까 말씀드렸지만 하고 싶은 대로 할 수가 있었어요.
네. 아,
사실 통울림이라는 게 단어 그대로 내부의 공간에서 소리가 울려 나오는 거잖아요.
네.
그럼 이제 내부 공간을 이제 폼덕들로 채워서 어느 정도 줄여주지만 사실 남아있는 공간들이 완전히 없어질 수는 없어요.
음.
특히 사출 하우징은 특히나 그런데 알루 하우징에서는 이제 그 부분을 어느 정도 밀어낼 수가 있죠.
네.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이런 식으로 완전히 평평하게 작업을 했거든요.
어. 네. 예.
이렇게 만든 이유가, 이러면 이제 그 통울림이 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부에 공동이 있고 거기서 이제 소리가 울려 나오는 거잖아요.
네. 음.
이제 이거를 최대한 단순하고 깔끔하게 다듬어 주면은 그 소리의 왜곡이나 이런 부분을 많이 잡아줄 수가 있어요. 이제 울려야 되는 그 내부 공동 자체가 단순해질수록 왜곡이 줄어드니까.
음.
네, 중요한 거는 사실 평평하게 밀어냈다 이런 거죠.
아.
씽크웨이가 공들여 제작한 토체스 오공일은 확실히 완성도 있는 키감과 디자인으로 매력적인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대적으로 높은 가격대는 일부 사용자에게 좀 아쉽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그렇지만 고급스러운 마감과 커스텀 요소에 대한 새로운 시도를 담은 제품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다양한 파츠나 조합이 더해질 경우 더욱 완성도 높은 커스터마이징 경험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키보드는 단순히 도구를 넘어 매일의 순간을 조금 더 특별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키보드와 함께 매 순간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키보드 리뷰 유튜버 승업이었습니다.